오늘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디모데전서 육 장 십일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디모데전서 육 장 십일 절부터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삼백사십일 면에 있습니다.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이것들을 피하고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따르며 만물을 살게 하신 하나님 앞과 본디오 빌라도를 향하여 선한 증언을 하신 그리스도 예수 앞에서 내가 너를 명하노니 기약이 이르면 하나님이 그의 나타나심을 보이시리니 하나님 복되시고 유일한 주권자이시며 만왕의 왕이시며 만주의 주이시요 내가 이 세대에서 부한 자들을 명하여 마음을 높이지 말고 정함이 없는 재물에 소망을 두지 말고 오직 우리에게 능히 모든 것을 후히 주사 누리게 하시는 하나님께 두며 이것이 장래에 자기를 위하여 좋은 터를 쌓아 참된 생명을 취하는 것이니라. 이것을 따르는 사람들이 있어 믿음에서 벗어났느니라. 은혜가 너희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오늘 설교를 한 문장으로 요약하면 믿음을 지키고 선한 싸움을 싸워 영원한 생명을 붙들기를 원합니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바울은 디모데에게 세상 욕심 멀리하고 믿음 안에서 의와 경건 그리고 사랑과 인내로서 선한 싸움을 싸우며 주님 앞에서 맡겨진 직분을 충성되게 감당할 것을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상 재물에 마음을 두지 말고 오직 하나님을 붙드는 삶을 살라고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 바울과, 바울은 디모데와 우리에게 믿음을 지키라고 간절하게 당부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도 끝까지 믿음을 지키고 영원한 생명을 붙드는 삶이 되기를 결단하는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첫 번째로 우리 그리스도인은 의와 경건을 따라가야 합니다. 본문 십일 절에서 바울은 디모데를 이렇게 부르면서 강조점을 전환, 전환하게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이것들을 피하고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따르며. 아멘. 바울은 디모데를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바울은 젊은 목회자인 디모데에게 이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너 하나님의 사람아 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사람을 볼 때 성공한 사람, 부자, 잘난 사람으로 부르지만 하나님께 속한 사람은 세상의 평가와 다르게 부르고 있습니다. 우리도 물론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 하지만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닌 하나님의 사람인 것입니다. 그래서 하지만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기 위해서는 피할 것과 따를 것이 분명해야 하는 것입니다. 육 장 구 절과 십 절에는 피해, 피해야 할 것을 적고 있다면 십일 절에는 의와 경건, 믿음과 사랑, 온유, 인내와 온유를 따르고 이것을 따르라고 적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의 사람은 세상의 유혹을 피하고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며 끝까지 그 믿음을 지키는 사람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는 세상 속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 세상 속에 속하지 않고 하나님의 사람답게 살아가며 믿음의 길을 걸어가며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예천교회 성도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 그리스도인은 선한 싸움을 싸워야 합니다. 본문 십이 절 앞부분을 보면 이렇게 적고 있습니다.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영생을 취하라. 라고 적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어떤 목적으로 이 땅에서 고군분투하고 계십니까? 우리는 영생을 취한 자로서 믿음의 길을 가지고 선한 싸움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세상은 우리의 신앙을 흔들려고 하는 것입니다. 또한 주님 붙잡으려고 하는 것을 막고 방해하고 있습니다. 그럴수록 우리는 더욱더 영생을 바라보며 싸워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싸움은 하나님 앞에서 결코 헛되지 않는 싸움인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이 땅에 우리의 심판주로 오셔서 우리의 충성을 기억하실 것입니다. 또한 그 인생의 끝에서 남는 것은 재물이 아니라 오히려 믿음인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믿음에서, 믿음의 싸움에서 지치지 않고 끝까지 믿음의 싸움에서 승리하는 우리 예천교회 성도가 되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로 우리 그리스도인은 재물보다 하나님을 붙들어야 합니다. 본문 십칠 절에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내가 이 세대에서 부한 자들을 명하여 마음을 높이지 말고 정함이 없는 재물에 소망을 두지 말고 오직 우리에게 모든 것을 주, 후히 주사 누리게 하시는 하나님께 두며. 아멘. 바울은 디모데에게 이 시대의 부한 자들에게 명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무엇을 명하고 있습니까? 마음을 높이지 말고 정함이 없는 재물에 소망을 두지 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재물을 어떻게 생각하고 있습니까? 이 재물은 이 세상에서 잠깐 있다가도 바람처럼 순식간에 사라지게 됩니다. 아무리 우리가 오늘 건강하고 넉넉하게 있다 해도 내일을 알 수 없는 것이 우리의 인생인 것입니다. 돈과 세상은, 세상의 부요함은 손가락으로 잡았다 해도 빠져나가는 모래와 같아서 같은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전혀 다릅니다. 하나님은 영원히 변하지 않으시고 우리와 함께 하신 분입니다. 그래서 그분에게 소망을 두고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분에게 소망을 둔 자는 결코 실망하는 일이 없습니다. 그리고 바울은 또한 부한 자들에게 분명히 십팔 절에 적고 있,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 재물을 주신 이유는 그것을 통해 선한 일을 하게 하시기, 하시기 위함이다 라고 적고 있습니다. 이 재물, 재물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청지기의 도구입니다. 이것을 나누고 베풀 때에 그 재물은 이 땅에서만 아니라 하늘 창고에 쌓이는 부요함이 되는 것입니다. 아무리 세상에 부요함이 있다고 한들 참된 만족이 있습니까? 그 만족이 생기지 않는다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 인생의 진짜 부요함은 바로 하나님을, 그분을 의지하는 삶, 나누고 섬기는 삶 속에 있습니다. 그것이야말로 주님께서 가장 기뻐하는 삶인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을 의지하며 내가 가진 모든 것을 행하고 선한 일을 행하고 나눔과 섬김의 기쁨을 맛보는 우리 복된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성도 여러분, 인생의 마지막 날에 우리가 주님 앞에 설 때에 이렇게 말씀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잘하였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라고 말씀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믿음의 싸움은 계속되어집니다. 또한 믿음을 지키고 경건을 따르며 세상에 속하지 않고 하나님을 붙들어, 붙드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예천교회 성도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새벽도 우리를 깨워주시고 말씀으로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바울이 디모데에게 당부했던 것처럼 우리도 세상의 욕심과 교만을 피하고 의와 경건, 믿음과 사랑, 인내와 온유를 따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기를 원합니다. 또한 세상이 흔들고 유혹할 때마다 믿음을 굳게 붙잡게 하시고 우리에게 맡기신 그 사명을 끝까지 감당하는 선한 싸움으로의 승리자로 살기를 원합니다. 또한 재물을 의지하지 않고 모든 것을 후히 주시는 주님만 바라보며 나누고 섬기며 하늘의 보물을 쌓는 삶을 살아내는 우리 예천교회 성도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님, 인생의 마지막 날에 주님 앞에 설 때에 잘하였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라는 음성을 듣는 믿음이, 믿음의 사람이 되기를 하옵소서. 오늘 하루도, 하루도 세상에 속하지 않고 하나님을 붙들며 살아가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시고 우리 예천교회 성도 모두 한 사람이 믿음을 지키고 선한 싸움을, 싸움을 싸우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죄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실 때에 오늘 말씀을 기억하시며 기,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우리도 함께 우리 하나님의 살, 사람으로 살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더욱더 믿음의 선한 싸움을 감당하며 나아가는 우리 예천교회가 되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해외 곳곳에서 사역하시는 우리 선교사님들, 그리고 환우들이 있습니다. 그 환우들 가운데 주님께서 함께하여 달라고, 그리고 회복, 경제적으로나 영적으로 어려움을 겪는 자들에게 돕는 손길을 내밀어 주셔서 더욱더 하루속히 회복에 손, 회복되어서 하나님 전에 나와 주님을 예배하는 예배자로 세워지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이번 여름의 성교, 여름 수련회와 그리고 여름 성경학교와 몽골 단기 선교 등등 여러 사역들이 있습니다. 그 사역들 가운데 주님께서 함께하여 달라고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이 나라 이민족 가운데 주님께서 원하시는 나라가 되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그리고 각자의 개인 기도 제목 가지고 주여 한번 외치고 기도하겠습니다.